예, 안녕하세요. 어, 세뇌 탈출입니다. 지금 굉장히 조용하지만 엄청나게 의미가 깊은 그런 변화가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거의 없던 일인데, 예를 들어서 어, 에너지 교수협의회 쪽에서 그 이 원전 기술, 그 원전 탈원전 정책을 비판한 거, 이거는 물론 굉장히 용감한 과학 혹은 엔지니어링 쪽에 움직이지만 거기에 이제 산업적 정책 이해관계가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그 최대집 그 회장이 이끌고 있는 대한의협에서 또 용감한 발언하지만 또 그 밑바탕에는 주로 개업이들의 그 이해관계가 사실은 깔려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요새 하나 문, 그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역사상 별로 없었던 순수 과학하는 분들이 요새 문재인 정부를 뭐 전국적으로 한 천여 명 가까이 앞으로 부풀어 오를 텐데 그 저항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그 카이스트 어 신성철 총장을 그 저기 어디야 저기 과학기술부에서 배임 횡령으로 고발하면서 시작이 됐어요. 한번 그 얘기를 그 십팔 대 국회의원이었고, 어 사실은 십팔 대 국회의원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뭐 국회의원 빠지야 뭐 뭐 한 십 그램짜리 무게 정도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분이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아마 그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서울대 물리학과를 들어가셨고, 그리고 이제 유펜에서, 유펜이라 그러면 미국에서 이제 그 저거죠, 저기 그 아이비리그 중에 하나죠. 그 유펜에서 물리학을 하시고 또 명지대의 물리학과 교수를 하시고, 그리고 어, 이 또 상당히 사회적으로 실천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저기 뭐야 그 한국과학기술 나눔 포럼이라는 사단법인을 어, 주도적으로 이끌고 계시는 박영하 교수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제가 앞에 모두가 길었네요.
네네. <laughs> 예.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원래 이렇게 그 이슈를 잘 안 다뤄서 이슈 소결 조금 했는데 이슈 소결 제가 그냥 극단적으로 말할게요.
네네. 예예.
아, 그러니까 일어난 일 자체를 표면을 딱 보면 문재인 정부의 과학기술부가 현직 카이스트 총장 신성철 총장을 검찰에 대고 배임 횡령으로 고발한 거죠.
네. 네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카이스트에 대고는 이 사람 직무정지 시켜라 라고 카이스트 이사회에 요구한 거죠.
네. 네네.
그 신성철이라는 분이 이렇게 흉악한 분이에요?
<laughs> 아, 전혀 아닙니다. 정말 훌륭하고 학문적으로나 뭐 어떤 인품적으로나 또 우리 그동안 살아오신 경력으로 보시나 굉장히 그 참 우리가 존경할 만한 분이고 저도 뭐 여러 가지 과학기술 관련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 신성철 총장님은 이제 서울대를 나오셔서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카이스트에서 아주 카이스트 초창기에 석사를 하고 그 미국 그 노스웨스턴 대학에서 이제 재료 물리학으로 박사를 받고 또 미국에서 연구원도 하시다가 즉, 어, 아주 그 그다음에 카이스트 교수로 오랫동안 이제 계셔 왔습니다.
예.
그러다가 아마도 한 이천십일 년경에 굉장히 신생, 어, 어, 이 대학이었던 그 디지스트라고 해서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의 초대 총장과 그다음에 이대 총장까지 한 육 년을 연임하시다가 그 또 작년에 모교의 부름을 받고 또 카이스트 총장으로 이제 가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리고 뭐 학문적으로는 여러 면에서 아주 어, 네, 논문도 뭐 그 뭐 상당히 삼백여 편 이상 쓰시고 또 얼마 전에 아마 그게 이천십이 년 정도 저도 그때 참석했었는데 우리나라 그 과학기술 자한테 주는 가장 최고의 상이 대한민국 최고 과학기술인 상입니다.
논문도 많이 쓰셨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수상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뭐 여러 뭐 미국의 자석물리 분야, 이분의 전공이 이제 물리 중에서도 자석물리인데, 네, 네.
Magnetic physics. 예.
근데 그 분야에서 이 한국 사람으로 최초로 미국 물리학회 그 석학 회원이라고 해야 되나, 펠로우로 선임되고 그렇게 좀 뭐 물리학계에서 몇 안 되는 굉장히 훌륭한 분이시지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뭐 학문적으로 훌륭하다 그래서 돈 욕심 없다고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저같이 의심 많은 사람은 <laughs> 제가 이렇게 굉장히 훌륭한 얘기를 세뇌 탈출해서 매일 떠든다고 만약에 가정하더라도 실제로 별로 훌륭하지도 않겠지만 제가 돈 욕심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제 아니 워낙 황당하잖아요.
<laughs>
대학 총장을 그것도 뭐 이상한 정신병자가 고발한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과기부가 저 배임 횡령범이야 하고 고발을 했는 경우라 제가 이제 꼬치꼬치 이제 좀 우리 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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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들춰보니까 이 배임 횡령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운영비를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막 가짜 영수증 막 만들고 저 그 가짜 저기 신용 신용카드 이렇게 그 만들고 해서 이제 in my pocket 할 것 같아.
네. 네. 네.
학교 운영비를.
네.
근데 그게 아니고 보니까 저도 좀 황당한 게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라는 미국에서 굉장히 훌륭한 연구소가 있죠.
국립연구소. 예. 예, 예.
그 규모가 얼마나 돼요?
그 버클리 대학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저 제가 좀 저도 전공이 물리다 보니까 그게 이제 굉장히 오래됐으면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그 어니스트 로렌스라고 한 나중에 노벨상을 받는데 그분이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게 규모가 커지면서 그 이제 나중에 버클리 대학과 연계돼서 로렌츠 버클리 국립연구소가 됐고 현재로는 한 사천 명 정도의 연구자와 네, 그 정도 규모의 네, 네, 네.
예, 물리학이시죠. 예, 예. 네네. 네네. 연구원만, 연구원이랑 이제 운영진까지 해서 사천 명짜리 거대 조직이구나.
정도, 네, 네. 그리고 뭐 노벨상 수상자도 열세 명이나 나왔고 어, 거기 소장 중에는 이제 최근에 생각나는 분은 그 오바마 정부에서 일기에서 에너지 장관을 했고 그 전에 노벨 물리학상 수상했던 뭐 스티븐 추 같은 분도 있는 굉장히 <laughs> 훌륭한 연구소입니다.
예, 예. 열세 명이나 나왔고, 그, 그 연구소에서. 굉장히 그, <laughs> 엄청 훌륭한 연구소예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대한민국 과기부의 주장에 의하면, 예, 과기, 아이, 과기, 과기정통부의 주장에 의하면 신모 씨가, 신모 씨가 옛날에 디지스트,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저기 그, 제가 이제, 아, 저는 이제 그 형사 혐의자기 때문에 이 순간까지는 신모 씨라 그러고 말을 안 높일 테니까 그 업계에 계시니까 이제 계속해서 우리 박, 박 교수님 말씀을 높이시고, 저는 대한민국 저는 정부의 그 저걸 믿어요.
네, 과기정통부라고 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깁니다. <laughs> 네, 예. 네. <laughs> 총장으로 계실 때, 예. 예, 예.
그 판단 지금 이 순간까지는.
아, 그러십니까? <laughs> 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그러니까 배임 횡령범이라고 어 지금 현직 카이스트 총장인 자, 그리고 몇 년 전까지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 디지스트의 총장을 한 자가 대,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 총장 시절에 아까 말씀드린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에 그러니까 그 장비 공동연구로 그쪽에 있는 장비를 운영비, 장비 운영비를 과다 지출해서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에 혜택을 주고 불공정한 그걸 이용해서 자기 제자를 거기서 저 출세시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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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연구 관계돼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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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대충 이런 스토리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 저도 정부의 무슨 감사 보고서나 고발장을 직접 보지 않고 그 소위 말해서 미디어에 보고된 대로 또는 이제 가끔 이런 이야기 나오면 정부가 또 무슨 정책 브리핑 그래가지고 뭐 사실을 해명하는 그런 보도를 몇 번 했기 때문에 그런 거로 간접적으로 보건데 어, 이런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디지스트가 초창기에 이제 이 신설청 총장님이 원래가 자석물리 계통에 또 그 로렌츠 버클리 랩에서 공동 연구를 개인으로서 해왔고 또 업적도 냈고 그런 신뢰관계가 있는 상태에서 사실 이제 그런 연구소에 그래서 가서 실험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음, 뭐 미리 이러이러한 실험을 이용해서 당신네 연구소의 장비를 잠깐 쓰겠다. 그거를 이제 소위 말하는 proposal을 내야 돼요.
예, 예, 예.
Proposal 내서 여기에 이제 통과되면 간신히 시간을 얻어서 하더라도 많아야 뭐 한 일주일 정도.
예, 예.
그건 일주일이라고 하는 게 실험 시간, 준비 시간까지 다 포함한 그런 정도가 되니까 이제 아마 그 신성 총장께서 그 분야이기 때문에 우리 대학의 연구자들 또는 우리나라 연구자들이 좀 마음 편하게 훌륭한 시설을 사용해서 좋은 연구를 할 수 있게 해보자고 해서 이제 그 추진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로렌스 버클리 랩에서 당시로는 아무도 모르는 대구 경북 과학기술이 초, 바로 그때 초짜였으니까요.
그렇죠. 좋죠. 예. 그 듣보잡 대학이죠.
하는 거 쉽지가 않았어요.
듣보잡 대학.
예, 근데 이제 그런 신뢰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했고, 그런 과정에서 이게 이제 그, 이 확대가 됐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소위 문제가 되는, 예, 문제가 그건 이제 토탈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사용료가 뭐 한 이백만 불 이렇게 올라간 거죠. 예. 토탈이고요. 예.
처음에는 이제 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연구 장비 사용하다가 제가 이제 기사를 쭉 보다, 보고 나서 알게 된 건데, 이제 그 이 지금 연구소가 뭐냐면요.
예, 예. 예, 예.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는 뭐냐면 그 사이클로트론이라고 하는 동그랗게 생긴 입자 가속기 연구소입니다.
입자 가속기. 예, 예.
그래서 이제 입자 가속기가 굉장히 가속, 빠른 속도로 돌아가다가
우, 잠깐만, 우리나라의 입자 가속기가 그런 규모가 있어요?
없지요, 그거는. 네, 물론, 예, 그리고 이제 포항공대에 하나 있습니다.
없죠? 네.
또 다른 종류고, 예.
예, 작은 게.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돌아가는데 이 그런 아주 빠르게 가속된, 가속이랑 속도가 빨라진 입자가 돌아가다가 이게, 네, 그거를 이제 통로를 빼는 걸 beamline이라고 합니다.
예, 예. 통로로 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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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렇게 된 것과 이 우리가 그 물질의 성질을 이해하고 싶은 물질을 갖다 놓고 소위 말해서 때리는 거죠.
예, 대상, 대상 소재를.
우리말로 아, 눈에 안 보이지만.
굉장히 폭력적으로 <laughs> 표현하시, 때려, 그냥.
<laughs> 근데 그걸 표현을, 표현을 collide, 충돌, 아, 실제로, 근데 그 충돌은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충돌보다 훨씬 강도가 세요.
때려. 예, 때리면. 그렇게 할 수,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충돌시키는 거죠. 예. 거의 빛의 속도잖아요, 지금.
네, 눈에 안 보이지만 훨씬 우리가 이 거시적으로 충돌하는 것보다는 비교할 수 없이 만한 큰 충돌이죠.
예, 빛의 속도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물질의 성질 연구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beamline을 이제 운영하는데 요번에 문제가 된 그 beamline도 연간 운영비가 한 뭐 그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 드는 텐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오십 퍼센트 beamline을 개런티 받으면서 예, 실제로는 연-, 그 운영비 한 이십 퍼센트 미만을 내서 굉장히 그 잘한 <laughs> 계약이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도 잘한 계약이고, 그 다음에 일단 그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beamline을 오십 퍼센트 뽑아서 제가 알기로는 디지스트 연구원뿐 아니라 뭐 고려대라든가 뭐 또 키스트 등 여러 연구소에 있는 분들이 연구를 같이 했다고 합니다.
네네. 그리고 시간을 쓸 수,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지. 예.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네, 예, 예, 예. 그걸 같이 했죠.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지금 정부는 그 장비를 공짜로 쓸 수 있었는데 왜 정부 돈을 갖다 줬냐? 이거는 횡령이다 또는 배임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같아요.
혹은 뭐, 그저, 그, 그, 저, 사용 시간으로 보면 굉장히 짧게 썼는데 이게 왜 오십 퍼센트를 썼다고 하냐.
그것보다는 뭐 일단 공짜로 쓸 수 있는데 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소문들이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면 그 과정에서 이제 그, 그 로렌츠 버클리 랩의 한국인 출신, 특히 이제 그 신종철 총장이 그 분야다 보니까 그 분한테서 아마 뭐 박사를 받았든지 한 그, 그런 박사가 거기에 이제 취직해서 제자지만 이제 취직을 한 거죠.
그 공짜로 쓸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 신성 신총장의 이제 제자, 옛날 제자, 거기에 있었던 제자죠.
예. 예, 그분이 이제 있어서 그 과정에서 굉장히 연구를 잘해서 이제 뭐 이렇게 나중에 정규 어, staff scientist가 됐는데, 이제 그 보니까 그분의 연구 분야도 그렇고 아마도 이제 그 대구경북과학기술원이 그 로렌스 버클리 랩과 이제 오십 퍼센트 빔 타임을 쓰는 굉장히 광범위한 국제협력하다 보니까 여기에 뭔가 그걸 연계해서 활동해 줄 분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마 이 그 제자분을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그 로렌스 버클리 랩의 그 연구원이지만 여기에 이제 아마 한 일, 이 년 동안 겸임 교수로 이제 해서 어, 여기서도 일하시고 뭐 강의도 하고 활동했는데 그 인건비를 준 거는 제자에 대한 특혜고 뭐 배임이다 뭐 이렇게 좀 몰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제자본 와이씨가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그 이제 지금 나중에 또 제가 그 제가 저도 이제 이번에 워낙 사건이 커서 언론에 보도된 거를 좀 이렇게 이제 따라가다 보니까 또 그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 일련의 사건이 약 이 주 동안 일어난 일인데 어, 신설정 총장이 이제 정식으로 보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십이월 뭐 사일인가 했어요. 그러면서 정부의 그 고발 내용과 뭐 혐의에 대해서 정면으로 조목조목 반박을 했던 자료를 제가 가지고 봤으면 이 그, 그 분이 어, 와이모 박사가 겸임 교수로 채용되는 과정은 이 적법하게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급여도 만약에 그 디지스트에서 활동한 분야의 급여가 있었다면 그거는 정식으로 저 로렌츠 버클리 랩에 보고됐기 때문에 거기, 여기서 일한 것만큼 거기서 덜 받고, 그래서 모든 게 적법하게 됐다, 이런 이제 했, 했다, 했다는 겁니다.
네네. 네. 그렇게 되죠. 예. 예, 예, 그렇게 되죠. 예, 예. 미국 애들이 그런 거예요. 예.
그, 그, 네네, 네.
장학금 두 군데서 받으면 신고를 받아가지고 저기서 받은 것만큼 자기들이 줄 장학금 깎고 그런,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정부의 어, 그러니까 언론에 보도된 대로의 정부가 말하는 혐의라고 하는 것은 공짜로 쓸 수 있었는데 공짜로 안 썼기 때문에 이거 <laughs> 그런 주장이고, 두 번째는 왜 제자를 했냐.
음. 예, 예. 평양 가속기는 공짜로 쓸 수 있었겠지. <laughs> 현 문재인 정부 애들.
<laughs> 예, 제자를 왜 채용하는데 뭐 특혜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배임 및 횡령으로 고발했는데, 그 이제 그런 소문이 이제 막 언론, 한국 언론에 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어? 예, 예. 예. 내가 이제, 이제, 그, 그 이제 재밌어지는 거야, 이 바닥에서.
<laughs> 이게 소식이 바다 건너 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 받아와도 가죠.
<laughs> 네.
근데 사실은 이제 다 업계니까 다 이 전 세계에서 이 자성 물리학 혹은 뭐 입자가속기 실험하는 그, 그 급의 전문 과학자들이 몇 명 되겠어요.
네. 네.
다 아는 사이들이고 전부, 어, 야, 거기서 황당한 일 났어.
네, 네. 예.
이제 얘기가 그렇게 들어가니까, 아니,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 입장에서는 창피할 거 아니야.
네, 네.
아니, 사천 명짜리 조직이고 미국의 국립연구소인데, 아니, 미국의 버클리 대학만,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 말고 버클리 대학만 가도 왜 건물마다 앞에 보면 Nobel laureate, 그러니까 노벨상 받은 교수의 그 파킹 그 스페이스가 딱 그 정문 앞에 있잖아요.
네. 네. 응. 네.
그거 딱 막 <laughs> 그런, 그런 자리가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 열세 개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연구소 안에.
네, 네. 네, 열세 분이 배치됐죠.
<laughs> 예를 들면, 그러면 이제 세상에 그 정도 연구소인데, 야, 내가, 우리가 그러면 한국의 신박사의 배임 횡령을 부추긴 그리고 이해관계를 나눈 공범이냐 이래가지고 거기가 발끈해가지고 그 소식을 딱 찔리니 거기서 발끈해서 우리나라 이제 저 정, 정보, 정보통신부, 과학기술부, 과기부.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장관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카이스트 이사장한테 이거에 대해서 그것도 정식으로 들은 바 없기 때문에 한국의 미디어에 보고된 바에 의하면 이러이러한 의혹이 있어서 이러이러한 고발을 하고 직무정지 요청도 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렇다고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제 그 레터를 법무 책임자가 예, 보냈다는 것이 이제 우리나라 언론에도 또 보도가 됐습니다.
예, 예. 의하면 공식, 공식 이메일이에요. 법무책임자가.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개망신이냐고요.
<laughs>
미국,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문재인 정부 한 짓은 결국 뭐냐면 한국의 이제부터는 박사님이에요. 신 박사님이, <laughs> 신 총장님이 미국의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랑 짜고서 돈을 빼돌려서 횡령 배임을 해서 부당한 이득을 노려, 노, 누렸다.
네. 네.
그러니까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는 고, 공범이죠. 미국 공, 그렇게 되는 거죠.
뭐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예, 사실 그게 사실이라면.
사실은 의미가. 예, 그러면은 그게 이제 주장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상식적으로 나같이 저는 가방끈 짧잖아요. 나 같은 사람만 해도 야, 그 미국의 국립연구소 그렇게 만만한 데 아닌데. 그 우리 야, 그 신모식이 쪼기 전에 미국 국립연구소에 한번 알아나 보자. 근데 그러니까 내, 제가 문재인 정부에 있다면 예를 들어서 나 가기 싫지만 있다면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에 이 편지 한 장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이런 의혹이 있어서 지금 감사를 진행 중인데 그 자세한 사정에 대해서 우리한테 좀 말해줄 수 있냐.
네. 네. 네.
이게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
그걸 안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미디어의 보고를 보고 이런 <laughs> 레터를 하도, 하도 답답하고 이런 이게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죠.
<laughs> 화가 나는 거죠.
사실은. 예, 예, 네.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로 보면 자기들이 공, 그러니까 배임 횡령 잡범이 되는 거야, 연구소가.
네.
쉽게 얘기하면.
뭐 하여간 제가 뭐 그런 말을 제가 입, 입에 올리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 우아한 입이시니까 올리지 마시고 저만 많이 올릴게요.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그 과학지인 네이처.
예, 예. 어, 어제 기사가 났습니다.
네이처가, 어, 네이처가 또, <laughs> 이거, 야, 문재인 정부 너희 돌았냐?
예.
이런 식의 사실 의미를 가진 기사를 냈죠. 그 기사의 기본,
예, 기사의 기본 틀을 보면 일단 요번에 이슈가 된 그 엘비, 그 로렌스 베이 랩과의 문제로 삼고 있는 부분에 대한 그 이제 뭐 이 해명 내지는 그걸 이제 실었고, 특히 아마 그 외에도 이 네이처가 사실은 네이처가 이제 세계 삼 대 과학 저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그렇죠.
네이처와 사이언스와 뭐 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예.
거기에 보면은 다 그게 그냥 과학 연구의 최신 결과가 나오는 건데, 그러다가 이제 하루 한 주에 하나씩 한 이슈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한 건 정도의 소위 뉴스라든가 폴리시 정책에 관한 그런 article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요번에 나온 게 요, 요번 주가 한국 뉴스라는 것, 한국과 <laughs> 로렌스 버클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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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아주 예외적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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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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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 한국 뉴스에 좋은 뉴스도 아니고, 그 뉴스가 그거잖아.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된 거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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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니까 그러더만 뭐냐면 한국 정부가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과학자를 탄압하고 있다.
음, 네, 네.
보인다. 아, 그런, 그런, 그런 뉘앙스의, 예, 예.
네. 네, 그렇게 된 이유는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지난 이 주 동안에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 이게 이제 청, 처음에는 정부 측도 아니고 미디어에 보고된 것만 있는 상태에서 고발하고 십일월 이십팔일 날, 삼십일 날은 이사회 직무정지 요청까지 했었기 때문에 저도 이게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정신이 없었는데 그러고 나서 십이월 사일 날 신석철 총장이 겨-, 정식으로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모든 의혹에 대해서 이거는 반박을 하고 잘못됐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에 근거해서 이제 또 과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에 비춰봤을 때 이건 문제가 있고 만약에 문제가 있더라도 이렇게 성급하게 할 게 아니고 제대로 된 조사를 하고 나서야 뭔가 해야 되는데 굉장히 소위 말하는 적법 과정, due process가 부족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과-, 또 감사의 결과로 고발했다고 하는데 감사를 하면 이렇습니다.
적절한 과정이 전혀 없었. 예, 예. 예.
감사를 하고 나면 당사자한테 당신이 이러이러한 일을 잘못했으니까 이 조사에 그 소위 말하면 그 수긍하느냐 그런 그 무슨 저도 기관장 했지만 거기다 이렇게 사인을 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거 전혀 없이 감사 보고서도 못 본 상태에서 고발을 당하고 직무정지 요청, <laughs> 직무정지 요청 당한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답네, 뭐. <laughs> 적폐청산.
어, 그래서 이제, 어, 처음에 그 이제 과학, 우리 바른 과학기술 실현을 위한 국-, 그 국민연합이라는 과실련이라고 하는 소위 그 개혁적인 과학기술인 모임도 있고 거기서도 이제 성명서가 이제 지난 그 십이월 십일 정도에 나왔습니다.
적폐숙청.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 사이에 그 전에 십이월 칠일부터 저도 이제 메일을 받아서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카이스트 물리학과에서 중심이 돼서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제기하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적적, 적법한 과정도 거치지 않았고 또 그 총장한테 충분히 소명할 기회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일단 이건 잘못됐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일단 정부가 이렇게 적법한 거, 과정 거치지 않고 이 한 이 감사가 문제가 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부는, 어, 고, 저, 검찰에 한 고발을 취소하고 그다음에 직무정지 요청도 철, 철회하고 그리고 카이스트 이사회는 이 정부가 요청하는 그 직무정지 요청을 거부하라.
예, 예. 예. 네네.